요한복음 9장입니다. 요한복음 9장은 지금까지 초막절에 행해진 논쟁과 예수님께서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신 것이 9장에서 눈먼 사람이 눈을 뜬 이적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표적인데요. 영적으로 눈먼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보냄받은 분이요 또 세상의 빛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이 이적을 통해 예수님께서는 영적으로 눈먼 사람의 시력을 회복시켜 온전한 믿음으로 인도하려고 하였는데요. 신구약을 통해 눈먼 사람의 눈을 뜨게 한 것은 오직 예수님뿐이셨는데 이것은 메시아의 활동으로 이미 예언되어 있었습니다. 이사야 29장 18절이죠. 또 35장 5절에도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가능케 할 수 있는 분은 주 하나님뿐이라고 언급되고 있으며 이것은 예수님이 곧 주 하나님이심을 나타내는 것이지요. 예. 1절을 보면 길을 가시다가가 나옵니다. 앞서 예수님이 숨어 성전에서 나가신 후 얼마 동안의 시간이 흐른 뒤에 길을 지나가시다가 일어났던 것으로 추측되어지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0장 30절에 보시면 됩니다. 그는 날 때부터 눈이 멀었으므로 사물의 모양, 자연의 색깔, 부모나 친척, 이웃 등의 얼굴을 보거나 알 수 없었습니다. 중동 지방에서는 모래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 안에 섞여 있는 유해 성분이나 병균, 이물질 때문에 눈먼 사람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어느 이적보다도 이 이적을 많이 행하셨습니다. 우리 인간은 아담의 죄 때문에 나면서부터 영적으로 눈먼 자가 되었으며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통해 영적인 눈을 밝아질 수 있습니다. 아마도 그는 하나님 앞에서 외식적으로 구제하기를 즐겨하는 유대인들이 많이 다니는 성전이나 큰 길가에서 구걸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특히 종교적인 분위기에 휩쓸려 있을 때는 후한 동정이 쏟아졌던 것 같습니다. 2절입니다. 2절에는 눈먼 사람으로 태어난 것이 누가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까? 인데 유대인들은 각 개인의 질병이나 고난, 역경 등의 어떤 죄의 결과로 인과적인 관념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십계명의 둘째 계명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는 부모의 죄가 그 자손에게까지 영향을 미친다고 가르치고 있는 것인데 부모의 죄의 결과라는 구절이 구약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20장 또 34장 민수기 14장에도 나옵니다. 죄는 각 개인에게 보응된 구절도 있습니다. 에스겔 18장 20절에 보시면 되는데요. 자신의 죄 때문이라는 개념에 대해서는 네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 첫째로는 그 사람은 그가 장차 범하게 될 죄를 하나님께서 미리 아시고 내릴 벌을 받고 있는 것이고, 두 번째는 윤회 사상으로 그가 전에 죄를 범했을 것이라는 것이고, 세 번째로는 영혼의 선재성으로서 인간의 영혼이 육체를 입기 전에 죄를 범했다는 것이고, 네 번째로는 태아도 죄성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하시는 일들이 나오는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제시한 두 가지 이유를 받아들이지 않으셨을 뿐만 아니라 다른 이유를 제시하시지도 않으셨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은 그에게 드러내려고 하시기 때문인데 태어나면서부터 눈먼 사람의 선천적인 질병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치유되고 그 영광이 드러나도록 하기 위함이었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으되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그 영광이 드러나게 됩니다. 모든 사건은 하나님의 예정적인 섭리 가운데서 이루어지는데요. 여기에서 이 사람이나 그 부모가 죄를 지었어가 아니다라는 말씀은 그들이 전혀 죄를 짓지 않았다는 것이 아닙니다. 눈먼 사람이 될 만한 죄를 짓지 않았다는 뜻이죠. 우리가 고난받을 때 이 사실을 알면 큰 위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고난받을 때 로마서 8장 28절, 베드로전서 2장 21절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드립니다. 4절에는 우리는이 나오는데 사본의 읽기이며 정확한 본문으로 간주되는데요. 우리는은 제자들도 세상의 빛이라는 의미로 자신의 사명에 참여시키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물론 이것은 그들이 절대적으로 필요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을 참여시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5절입니다. 세상의 빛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며 그가 이 세상에 계실 동안은 이 세상이 환한 낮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기 위해서 낮을 주시고 쉬기 위해서 밤을 주셨습니다. 날이 저물게 되면 일을 끝내고 더 이상 아무 일도 할 수 없게 되어지는데 여기에서 밤은 예수님께서 그 일을 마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는 때를 의미하고요. 우리에게도 언젠가는 죽음의 밤이 찾아올 것입니다. 이 밤이 오기 전 예수님을 빨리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셨고 우리도 마찬가지로 서둘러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해야만 합니다. 아멘. 6절입니다. 6절은 침을 뱉어가 나오는데 고대에는 침에 약효가 있는 것으로 생각하고 눈병이나 기타 아픈 부위에 바르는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침으로 진흙을 이겨 눈에 바르신 것은 침의 약효 때문이 아니라 그에게 눈을 뜨게 해줄 뜻이 있었다는 것과 그로 하여금 실로암 못까지 가면서 그 의미를 깨닫도록 하기 위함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병자의 믿음 정도에 따라 손을 대시거나 말씀으로 고쳐주셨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죠. 사실상 예루살렘의 거리에서 실로암까지 가려면 가파른 능선을 따라 500여 미터 이상 내려가야만 했기 때문에 전혀 앞을 보지 못하는 그에게는 매우 힘겨운 발걸음이었을 것입니다. 적어도 그에게는 그 정도의 적극적이고 도전적인 믿음의 수고가 필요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진흙을 빚어 사람을 만드신 창조적 행동을 기억나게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2장 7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요한복음 9장 7절입니다. 실로암의 못이 나오는데요. 예루살렘의 동남 듀로페온 골짜기의 남쪽에 위치한 못으로서 그 수원지는 기혼샘, 즉 다시 말하면 처녀의 샘이었다고 합니다. 이 샘에서 나오는 물은 S자형의 535m의 터널을 통해서 예루살렘, 즉 다윗 성읍 안으로 흘러들어와 실로암, 지금의 브리케 셀원 못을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이 터널은 히스기야 왕이 앗수르 산헤립의 침공을 받았을 때 침략자들에게 물을 공급하기 위해 바위를 파서 물을 성 안으로 끌어들인 수로였다고 합니다. 이것 또한 기록으로 성경의 열왕기하 20장 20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사야가 말하는 천천히 흐르는 실로암 물은 광야에서의 반석, 즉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이라고 고린도전서 10장 4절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다윗 왕국, 즉 하나님의 왕국을 상징하는 것이고 앗수르의 폭력 국가를 상징하는 유브라데스 강과 대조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초막절에는 제사장이 금 항아리에 이 물을 담아 제단 서쪽에 부었다고 하고요. 신약에서는 이곳과 망대가 무너진 사건에만 언급되고 있습니다. 신약에는 이곳과 망대가 무너진 사건에만 언급되고 있습니다. 실로암, 즉 보냄을 받았다에는 몇 가지의 의미가 있는데 원래 실로암 못이 기혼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물인 것처럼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았고 눈먼 사람은 예수님에게 보냄을 받았습니다. 누구든지 영적인 눈을 뜨기 위해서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흘러내리는 피와 물로 씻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이것은 세례와 성찬식을 통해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가서 씻고가 나오는데 어쩌면 눈먼 사람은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바를 때 수치감이나 불쾌감을 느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앞을 보지 못하는 그가 실로암 못까지 걸어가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순종하는 마음으로 걸어가서 물을 씻었습니다. 순종은 곧 믿음이며 이적을 이루는 원동력이 됩니다. 나아만도 엘리사의 명령에 순종하여 요단강에 가서 몸을 씻었을 때 문둥병이 다 나았죠. 이 경우는 잃어버린 것을 다시 회복하는 것이 아니라 날 때부터 보지 못했던 것이 완전히 새롭게 변화된 것입니다. 영의 눈이 떠지는 것은 회복이 아니라 창조입니다. 그런 눈을 떠서 태어난 후 처음으로 세상의 사물을 보았다고 하는데요. 얼마나 신기하고 황홀했을까요? 이것처럼 이런 비슷한 영화가 City of Angel 영화도 이런 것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처음 느끼는 모든 것에 감사함을 그 영화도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마도 예수님께서 그의 눈을 진흙을 바르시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말씀하신 것이 이런 감격을 맛보도록 하기 위함이 아니었을까요? 영의 눈이 떠진 자는 그보다 더 크고 놀라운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8절에서 9절은 이 사람이 평소 구걸하는 것을 잘 알고 있었던 주변 사람들은 이 사람의 달라진 모습을 보고 믿지 않았다는 듯 여러 가지 반응을 나타냈습니다. 이 사람이 눈뿐만 아니라 온몸을 씻고 왔었다면 얼른 알아보기가 더욱 힘들었을 것입니다. 9절에 보면 내가 바로 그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데 사람들의 여러 가지 추측들이 이 사람의 한마디 대답으로 간단하게 해결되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 된 사람은 때로 옛 사람과 전혀 다르기 때문에 분별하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다메섹에서 예수를 만난 사울은 사람들을 의아해했고 인정하지 않으려고도 했습니다. 사도행전 8장 10절에서 22절을 보시면 됩니다.
10절을 보시면 어떻게 눈을 뜨게 되었소? 라고 질문하는 것이 나옵니다. 주변 사람들이 사실을 인정하고 난 후 치료의 방법에 대해 물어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방법에 대해서는 몰랐고 고치게 된 과정에 대해서 솔직하게 말하였습니다. 그가 예수님이시라는 분이라고 말한 것은 다른 사람에게서 그 이름을 들어 알게 되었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메시아이심을 알지 못했습니다. 12절에 보면 그가 어디 있어? 라고 묻는 것이 또 나옵니다. 얼마 전 초막절에 무리들이 던진 질문과 같은 것입니다. 그들이 물어본 것은 호기심 때문이었을 수도 있지만 성전에서 돌을 들어 죽이려고 했던 것처럼 악의적인 생각 때문이었을 수도 있습니다.